의사 말 잘 듣고 병원에 자주 가는 사람 치고 오래 살거나 건강한 분 드뭅니다. 참고는 하되 의사가 책임지고 고치는 건 없고 모든 것은 본인의 식습관과 생활 습관이 90%입니다. 건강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건강하게 오래 살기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계명들입니다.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라. 달리거나 걸으면 30년 더 건강하게 산다. 열정적으로 사랑하라. 포옹을 자주하라. 사는 인생은 한 번뿐이니 즐겁게 살아라. 재밌게 잘 노는 것도 삶의 하나의 방편이다. 친구와 함께하면 즐거움이 배가 된다. 의자 위에 오래 앉지 마라. 병원 갈 일만 생긴다. 우리 몸의 생강은 아주 좋은 보약이다. 특히 겨울철엔 생강을 가까이 하자. 흰 설탕은 달콤한 독이다. 적게 먹어라. 거의 대부분의 약이 쓰다는 생각을 가져라. 바보 상자인 텔레비전 시청을 줄여라. 마늘과 양파, 대파를 꾸준하게 먹어라. 다양한 견과류를 즐겨 먹어라. 식초는 내 몸을 낫게 하는 보약이라 생각해라. 찬물 대신 따뜻한 물을 마셔라. 웃는 것은 나의 건강 주치의이니 일부러라도 웃어라. 아침과 저녁은 잘 챙겨 먹어야 하지만 저녁은 6시 전에 아주 간단하게 먹자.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지 병들면 말짱 꽝이다. 큰 병은 의사가 고치지만 내 몸의 작은 병과 원인은 본인의 생활 습관이고 일정하게 규칙적으로 실천하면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. 이상은 자연치유학 박사 김태일이었습니다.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